갑자기 왜 갑자기 쏘고 있어?
아 이게 대성고의 여유인가? 널 쏴도 나 나한테 해가 되지 않는다. 난 대성고니까.
안세 안세 웃고 있네. 아, 드링크 하나 하나밖에 없는 드링크.
난 대성고이기 때문에 너희들 하자대로 쏴도 된다. 잡으러 가자. 야, 나 오토바이 탈래.
안 돼.
안돼 안돼.
안돼 안돼 안돼.
하자 하자.
태연이 공부해야 돼.
아, 나 드링크 하나도 없고.
바로 바로 연막 시작하고.
요.
폭주족이네 미친놈들.
헤이 하자 맨.
에이씨. 아, 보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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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세우면 안 돼. 여기 자리에 자리.
어디? 야야, 뚝배기 내, 내밀지 마라. 훅 간다.
에이, 쏘는 거 이 새끼. 개띠껍네.
뚝배기 내밀지 마라. 길 잃어버리니까.
하자
뭐야, 연막 어디에 어디에 까졌냐?
하자.
에이치제이인데 여기 맵?
전화지 마 전화. 야, 뭐야 뭐야
어, 뭐죠?
뭐야? 아니 뭐야?
아 씨발.
야, 다쳤어.
야, 저 개새끼 뭐야?
야, 죽여 죽여. <laughs> 아니.
도와줘! 도와줘!
야, 쟤 하자다 하자 애들이.
아, 어, 잡았어 잡았어.
아이 씨발 저 새끼 뭐야? 야, 쟤 하자인데? 아니 애가 씨발.
아, 에바. 야, 나 죽어. 나 이 스택이야. 나 나 이 스택이야.
빨 빨.
나 이 스택이야. 나 이 스택이야. 나 이 스택이야.
연막 좀 연막 좀 연막 좀 씨발.
야, 나 이 스택이라고.
야, 업어 업어 업어.
뭘 업어.
어, 뭐?
아, 뭘 업어. 난 못해. 나 업어 안 돼.
야, 어떻게 업어 어떻게 업어. 없는 없는 키가 뭔지 몰라.
살려. 그냥 살려. 난 살려야 돼.
야야, 그걸로 뛰면 안 돼, 이 새끼야. 어, 맞나? 이렇게 빨리 빨리.
아, 나 나 나 이 상황이 웃겨. 나 이 상황이 웃겨.
<laughs>
아, 빨리 살려달라고 개새끼야.
까고해.
어디서 썼는지.
<laughs> 야, 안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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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?
쟤는.
<laughs> 존나 멍청해.
야, 안세 죽여?
돌대가리 새끼.
야, 안세현 죽여?
<laughs> 야, 아까 근데 레전드네 저.
아니, 오토바이 두 명을 봐.
이게 <laughs> 아, 아무렇지도 않은 척 상관없네.
야, 어진아 녹화해라. 이거 녹화해.
아, 나 했어 했어 했어.
나이스. 좋아.
아니, 개웃기네.
아니 근데 어디서 쓴 건지 좀 알아봐.
아니,
출처 좀.
아, 아까 내가 아까 내가 막 그 존나 각인데 있잖아 거기.
안세현 지 아니, 안세현 지마로 오토바이 갈기는 거야.
어, 어. 상남자 상남자.
개웃기네. 아, 이게?
아, 저기네.
이게 헤드가 아니라고?
집쪽이네 집쪽. 아, 확인 확인 확인. 나무 판자.
야, 현영 잡으러 가자.
야, 나 드링크 있는 사람. 나 드링크 하나도 없어.
아, 아 채영 씨 파밍에 눈 머셨는데?
아 씨발.
야, 드링크 있는 사람.
야, 죽었어 얘들아.
뭐야 뭐야, 가져? 야, 안세현 니가 가봐.
어, 하죠 하죠 하죠.
내가 봐줄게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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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야, 드링크 없냐 드링크?
레드 존인데 이거?
야, 개됐다.
아니야 아니야, 안 죽어.
아, 빼봐. 일단 빼봐.
아야, 우리 이거 째야겠다.
아, 이거 째면 안 돼.
야, 이거 하자 하자.
야, 아니 좀 살려봐 이 씨발. 뭐 하는데?
야, 이거 진짜
아, 뭐 하는데?
Red zone red zone.
뭐 레전 타령을 하고 있어 갑자기.
아니 죽어. 야, 여기 있으면 죽는다고.
야, 드링크 있는 사람.
이 새끼인가?
나 드린 거 없어.
야, 뭐라도 있는 사람.
아니 일란 줄 알았네.
도핑 도핑 도핑제 있는 사람.
아, 이 새끼 뭐지?
안세현? 아니, 안세현 안세현 이상해.
Red zone red zone.
때려?
드링크도 없고 진통제도 없고.
아니 쟤 미친 새끼야.
야, 뭐 드링크 있는 사람.
아, 이걸. 야, 너 거기 있지 마라.
드링크 드링크
너 홀로 싸움 너 죽는다.
드링크 드링크.
그러니까 나, 나도 하나야. 근데 줄게.
야, 그러니까 줄게.
개됐다. 와, 얼마나 많으면 두 개를.
다섯 개에서 다섯 개.
와, 이
와, 하나만 주시죠.
지금은 세 개지. 두 개 줬으니까.
너희 같은 수자 수학 못한 하자들과 안 논대.
야, 붙어 붙어. 나 장거리 싸움 싫어해.
아니 이 새끼.
이게 금수저와 너희들의 차이야. 기다려.
위에 위에. 안세 또 혼자 가다가.
야 시현씨 아이패드 시정 샀어.
확인. 백육십. 야, 이현이 부터 와봐.
야, 가자 가자.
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개새끼들 죽여버리자.
쭉쭉쭉쭉쭉 쭉 와봐 쭉 와봐. 오케이, 견제 사격 좋아.
뭐야 뭐야.
앞에.
아, 뭐 하세요 망세훈 씨. 아, 여기도 있어.
아니 뭐야 한상훈.
뭐
죽어도 확실은
아니 안세현 죽잖아.
딸
이럽네.
얘부터 살려.
죽어도 확실은 쳐야지 이 새끼야.
야 이거 뭐야. 야 패딩 뭐냐 이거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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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조용히 봐 조용히 봐. 아니 더 있어.
다른 팀이야?
더 있지 않냐? 어, 어디 죽인 거야? 어디 죽인 거야?
아니야 이거 받아 받아.
누구 죽인 거야? 누구 죽인 거야?
앞에 저 앞에 저 앞에.
옆에 죽겠냐? 여기 있었니?
하자
얘 바사 얘 바사.
제시 다.
오케이 죽였네.
하자 하자.
약간 다, 다 닦았어.
이 새끼 가만히 있었어 레전드야.
아니 뭐 먹을 게 없어.
빨. 난 슈퍼 안전한 학교.
애들이 다 드링크가 없냐? 에 에지.
대성관님 전화지. 전화지.
아까 약 드셔야지.
전하지 마 전하지 마 저저저 전하지 마 쟤를.
아, 이거 드링크 괜히 줬다.
빨. 아 빨.
아, 왜 딱이었어?
아니 근데 나 참 이게 없다.
우리 뭐 이렇게 없어?
갑바가 없어.
뭐가 없는데.
갑바가 없어.
야 그냥 그냥 없어.
그냥 없어.
그냥 없어.
그냥 없어.
없어 그냥.
뭐야, 뭐, 뭐. 뭐야?
없 없어요 그냥.
좀 어디가?
없어 그냥.
아니 아니 그 갑바가 진짜 없어. 나중에 우리 여기 왔던 동네잖아.
아, 드링크 없는 거 불편.
그러니까 또 왔어. 아까 남아있었나봐.
야, 이거 자기장 가야 되거든요.
차 타고 가자, 차 타고. 나 차, 오빠 차 뽑았다.
우리 아까 그 미친 새끼 그 나 친데 어디냐?
잠깐만.
<laughs> 아니 개웃기네.
아이 걔, 걔 템, 걔 템 누군지 모르.